자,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떡갈비 세 종류가 완성이 됐습니다. 박수!
와!
자, 우리가요 지금 오늘 가락시장을 가가지고 지금 떡갈비 재료를 사갖고 그거를 만들어서 지금 저, 저, 저쪽을 비춰주시죠.
네네. 네. 네네. 네.
자, 가까이 가서 비춰주세요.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근데 저게 숙성이 좀 돼야 되거든요.
네네.
숙성이 되기 전에 저희가 어떤 맛일까?
네.
숙성이 안 된 맛과 숙성이 된 맛을 봐야, 봐야 되기 때문에 숙성이 안 됐을 때 우리 걷습니다.
네. 네네.
성질도 참 급하죠, 대한민국 사람들.
맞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바로 북 야관문 떡복 떡갈비.
네. 오.
야관문 떡갈비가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트럼프님, 미국에서는 이런 떡갈비 많이 드셨죠?
네. 네네. 네, 많이 먹었습니다.
아, 네. <laughs> 자, 떡갈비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리가요, 지금 먹어본 후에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첫 번째 본 거를 지금 먹어보는 겁니다.
네. 네네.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왜냐면 리얼로 전해드리기 위해서죠.
네네.
자, 건떡.
네.
건떡 알죠? 건떡.
네네.
자, 건떡.
자, 건떡.
트럼프님, 앞으로 잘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떡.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이게 정육점에서 직접 온 거라.
네.
자, 하나, 둘, 셋.
네. 둘, 셋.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요, 야관문으로 한 떡, 떡갈비예요.
네. 네. 오!
<laughs>
오, 도사님. 우리 성공했습니다. 우리 성공했습니다, 도사님.
예.
어.
거의 우리가 생각한 맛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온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조금만 손, 손, 손 봐주면
네네. 와.
고기가, 고기가 씹힙니다.
네. 오.
장난이 아니에요. 시중에서 어저께 우리가 종류별로 사왔잖아요.
야. 네네.
그것보다는 역시 고기가 신선합니다.
네.
이게 숙성이 되고 하면 진짜 맛있어질 것 같아요.
음. 네네. 야.
그리고 야간물차에 숙성된 이 떡, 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아, 쫀득쫀득해.
어.
그래서 떡갈비구나.
와.
그리고 맛있죠.
어제 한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네네.
어, 잠깐만. 박장원님, 박장원님도 이거 제가 이 만든 부분입니다.
네. 네.
자,
음.
어때요? <laughs>
장관님 맛있죠? <laughs>
끝내주게 맛있고, 이제 이거는 야관문 떡갈비고, 이거는 바로 북두칠성 떡갈비입니다.
네. 네. 오.
원래는 이 떡 일곱 개를 가까이 와주시죠.
네, 북두칠성.
예, 북두칠성 떡 일곱 개를 이렇게 북두칠성 모양으로, 북두칠성 모양 좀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트럼프님?
네. 네네. 이것도 네.
그래서 떡 일곱 개를 해가지고 짜잔 짜잔 해서 이렇게, 그렇죠.
네. 국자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예, 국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쭈쭈쭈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 떡갈비의 크기가 내 얼굴만 해줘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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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로이 각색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노선을 좀 변경하고 이제 이 북두칠성 떡갈비에는요 뭐가 들어갔죠?
네. 네. 사이다가 들어갔습니다.
칠성사이다. <laughs> 그래서 칠, 북두칠성 사, 떡갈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이거는 어른들 위주예요.
네. 오.
자, 매운 거 좋아하십니까?
아주 좋아합니다.
자, 매운 거를 잘 먹는 사람은 큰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어, 인생이 참 맵거든요. 자, 맵게 살아가시는 분들한테 또 스트레스 받는 분들한테 이 북두칠성 떡갈비를 추천해드립니다.
네네. 네. 네. 네, 건떡.
건떡!
우와. 우와.
<laughs> 오, 대박.
사장님.
오!
오, 우리 성공했습니다.
자, 박 장관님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네. 네. 와, 진짜 환상, 환상입니다.
우와.
와.
우와, 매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진짜.
와. 이럴, 이럴 수가. 와.
우와, 떡까지 이렇게 먹으니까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음. 어. 맞습니다.
자, 이
음. 와.
야관문 떡갈비랑 그 다음에 북두칠성 떡갈비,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을 위한 피카츄 떡갈비, 피카츄 모양을 이렇게 마-, 예쁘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네. 네. 피카츄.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은 성남 본점이지만 전국에 백팔 개, 전세계에 이천이 개 프랜차이즈를 차릴 거니까요. 여러분 그때까지 기다려요. 바보나라로 오셔서 맛있는 떡갈비 맛을 보시길 바래요.
바이바이.
짜발!